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장. 광화문 광장은 온 국민이 하나 되었던 역사의 현장이자 시민의 쉼터를 넘어 세계인이 찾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갈등과 분열로 얼룩지고 있는 광화문 광장. CTS는 창사 25주년을 맞아 다가오는 부활주일 한국교회와 함께 광화문 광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을 노래하는 대규모 축제를 개최합니다. 135년 한국 기독교 역사상 최초로 열리는 부활절 기념 대축제 2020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 초갈등 사회에 하나됨의 메시지를 전할 기독교 생명문화 축제에 기도와 후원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의 후원과 기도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 기쁨의 축제를 만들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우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천만 기독인, 120만 이주민과 함께 선포할 예수님 부활의 기쁜 소식. 2020년 4월 12일 광화문 광장에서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축제의 자리에 한국교회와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기도, 후원 부탁드립니다.